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같이 가자 하면 어떻게 해야 돼?
응. 어, 싫어요, 안 돼요. 도와주세요.
아이고 잘하네. 꼭 그렇게 하고 따라가면 안 돼.
네.
그리고 하나 더 물어볼게. 아빠가.
네.
지호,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응. 음, 음, 둘 다 좋아. 아빠랑 엄마랑? 엄마랑 아빠요.
엄마랑 아빠가 좋아?
네.
그러면 어 잠깐만.
우리 나는 가족 모두 좋아해요.
지호야, 아빠가 이거 줄게.
응?
이거 뭐야? 이거 줄 테니까 누가 좋아?
응.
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음, 둘 다 좋아. 엄마는 나한테 돈을 주고 아빠는 이거 주잖아.
아니, 그 뭐 한 명만 선택해야 되는데? 그럼 이거 아빠,
아니, 아니 아빠는 이거 주고 어, 엄마는 우리 위해 밥을 해주잖아.
아니 그러면 이거 아빠만 좋다 하면 이거 줄 거고,
응. 나 아빠 아빠 좋아.
아빠가 좋다, 아빠가 좋아?
응, 박씨 둘 다 박씨니까. 엄마 차시잖아.
그러면 자, 빵을 빵을 줄 테, 줄 테니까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응. 응. 아,
아빠가 좋아?
응.
음, 그럼 뭐 알았어. 자, 빵 까봐. 까갖고 빵 뜯어봐.
네.
뜯어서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여줘, 아빠.
아빠 이거 어, 이것도 뜯어줘.
응, 아빠가 뜯어줄게.
응.
포켓몬 실 뭐가 나오는지 아빠 보여줘, 뜯어서.
쿠키랑 쿠키. 응. 잠깐만 이거.
빵은 나중에 이렇게 넣고. 아니 그 이, 여기서 여기서 아빠가 뜯어줄게. 아빠가
이거 불피. 근데 이거 오빠한테 불피 안 돼. 아니면 오빠도 달라 해.
자, 그 안에 뭐 나오는지 아빠 보여줘.
내 푸잉은 아니겠지? 아우 제발 제발.
야, 프린 나오면 니 레전드 되네. 어? 프린 또 나오겠어 설마? <laughs>
아니 내 푸잉 색깔 다른데.
뭐야?
단단단. 이게 나왔습니다.
레트라네?
어, 레트다.
지호 옆에 얼굴 한번 들어봐. 자, 아이고 지호 좋겠네. 지원아, 밖에서 놀고 있는데 모르는 사람이 맛있는 거 사줄게 따라가자면 어떻게 해야 돼?
음, 따라가면 안 돼. 용.
그다음에 아빠가 또 질문 하나 할게.
네.
지원이가, 지원이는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엄마, 아빠.
엄마 아빠 둘 다 좋아?
응.
그러면 아빠가 선물 있는데
Pokemon.
아빠가
고수다.
감사합니다.
이걸 줄 거야.
와, 고수빵이다.
이거 줄 때 아빠가 좋아, 엄마 좋아? 아,
아빠, 둘 다.
아니 이거 둘 다 하면 안 줄 건데. 아빠 좋다 해줄 건데.
아빠.
아빠가 좋아?
응.
진짜 엄마 아빠 중에 누가 좋아?
아빠.
아빠 좋아? 네. 자, 그러면 뜯어보고 안에 띠부실 실 뭐가 나오는지 빨리 보여줘.
네. 이거 빵 떨어뜨릴 수도 있는데요.
아니 여기서 하면 되지. 빵 내려놓고.
네. 카드가 어디 있을까?
오빠 뭐 나왔지? 여기서 피카츄 나오면 대박인데.
와, 삐삐다.
이삐가 뭔데?
삐삐?
아, 픽시였구나.
피시?
픽시야? 이게 나왔어?
아, 이 빵 맛있겠다. 같이 먹자, 빠빠.
자, 얼굴 옆에 들어봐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사랑합니다.
아야!
<laughs>